제가 교재 육십 쪽을 읽겠습니다. 팔십구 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함 속에서 다윗 언약의 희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모든 세력보다 위에 계시고 특별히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영원한 왕위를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을 거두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를 두고 시인은 다윗의 왕위를 회복시킴으로써 주의 인자하심을 보여달라고 탄원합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저버리셨다고 느꼈었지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그 약속의 견고한 기초임을 깨닫고 다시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팔십구 편 말씀은 시편에서 가장 긴 시편 백십구 편, 그리고 우리가 월요일에 함께 읽었던 두 번째로 긴 시편 칠십팔 편에 이어서 시편에서 세 번째로 긴 시편 말씀입니다. 아, 우리 일 절 맨 위 상단에 보시면 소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에스라인 에단의 마스길, 에스라 사람 에단의 교훈이다 라고 합니다. 이게 누군가? 우리가 어제 읽었던 시편 팔십팔 편의 소제목에도 보시면 어, 고라 자손의 찬송시 하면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이라고 나오지요. 어, 우리 잠시 열왕기상 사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열왕기상 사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 솔로몬 시대인 것이죠. 어, 열왕기상 사 장의 어, 삼십 절에 보시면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삼십일 절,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아멘. 네, 에단과 헤만의 이름이 여기에 있네요. 그런데 오늘 팔십구 편을 끝까지 읽어보셨지만, 어, 이 다윗 왕조의 국가적 재앙으로 인한 탄식과 탄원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의 배경은, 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침략했던 일을 배경으로 보거나 그보다 먼 훗날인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한 일을 배경으로 보기도 합니다. 이러한 배경을 기억하시고 오늘 일 절 말씀부터 보시겠습니다. 우리 오늘 팔십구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나도 날마다 신뢰하며 찬양케 하소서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나도 날마다 신뢰하며 찬양하게 하소서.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아멘. 하나님의 인자하심, 성실하심을 찬양한 찬송들은 참 메들리를 만들어도 좋을 정도로 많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은 주를 찬양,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네, 이건 또 시편 구십이 편 말씀으로 만든 거기도 합니다만 참 그 찬양들이 많습니다. 오늘 시편만 해도 보십시오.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찬양하는 구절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십사 절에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이십사 절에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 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삼십삼 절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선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 성실하심을 노래합니다. 그 인자하심, 성실하심은 어디에 기초합니까? 오늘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주목해 보십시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다윗과 맺은 영원한 언약, 사무엘상 칠 장 십육 절에 나오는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라고 막 약속하신 바로 그 언약의 말씀입니다. 인자하심으로 번역된 헤세드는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한 사랑하심과 인자하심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항상 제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 꼭 간구할 일들이 있으면 뭘 붙잡고 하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라고요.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하는 기도가 힘이 있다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사람들처럼 했던 약속 바꾸고 번복하는 그, 그러한 분이십니까? 결코 아닙니다. 언약을 깨트리지 아니하시는 분, 그 입술에서 낸 것을 변치 않으시는 분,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무엇이라 약속하셨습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리고 그 약속대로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 보내주시고 지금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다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도 찬양하기 원합니다. 약속하신 말씀을 언제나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 오늘도 꼭 붙드시고 신뢰하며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그래 주님이 계시지 하며 만사형통한다면 인생이 꽃길이요 아무 걱정 없을 것 같은데 인생이 그리 쉽습니까? 때론 야, 인생이 말처럼 그리 쉽냐라고 하며 세상이 우리를 조롱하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 말씀을 주목하여 보십시오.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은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삼십구 절부터 또 사십일 절입니다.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아멘. 아니 하나님, 아멘이 나오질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앞서 다윗의 자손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셨다고 하시고 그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은 다 어디로 날아갔습니까? 이웃 나라가 침략합니다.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사십육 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하나님 대체 언제까지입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탄식합니다. 사십구 절 이하의 말씀 보십시오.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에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여호와여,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이로소이다. 이렇게 오늘 시편은 고난과 수치에 대한 탄식으로 끝을 맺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걸로 끝인가요? 여기에 작은 새싹과 같이 아름다운 고백이 더해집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마지막 말씀 오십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정말 아멘입니다. 여기서 오늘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에도 이런 순간들이 많지요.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직장에서 진급도 잘 되고 또 내 자신이 너무나 잘 나갈 때는 다 하나님이 하셨고 도우셨다라고 찬양하다가 돌연 어찌 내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순간, 내 삶이 저 나락으로 곤두박질 치는 것 같은 순간 있습니다. 이럴 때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어려워 기도를 놓아버립니다. 심지어 교회를 떠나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인 에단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마스길, 교훈을 기억하십시오. 그래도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결국에는 찬양합니다. 왜요? 내가 지금 이 상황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 탄식하고 떼쓰고 때로는 화도 내지만 하나님을 놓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나님께 호소하겠습니까? 에휴, 그저 내가 운이 안 좋았나 보다. 혹은 세상 탓만 하며 술이나 들이키겠지요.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 주의 성실하심으로 맹세하신 인자하심이 지금 대체 어디 있습니까? 라고 통탄하면서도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오늘 시편이 말, 시편 말씀이 전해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원망할지라도, 정말 설령 욕짓거리가 나오는 것 같은 그 순간에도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마십시오. 오늘 에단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신실하신 그 하나님 약속을 붙들고 매달리라고 가르칩니다. 잘 아시는 하박국 선지자도 이해할 수 없는 현실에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어찌 이리 악한 자들이 일어날 수 있냐고. 그리고 그보다 더 악한 자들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이 대체 어디 있느냐고 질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종국에 하신 일들을 다 나타내셨을 때 그는 속히 수년 내에 그 일이 부흥하기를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논밭의 식물, 양떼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찬양합니다. 그 찬양이 오늘 우리의 찬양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찬양할 수 있는 그 이유가, 그 결국이 이제는 우리 앞에 밝히 놓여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시편 팔십구 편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인 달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아멘.
해같이 달같이 견고한 다윗의 자손의 왕위. 또한 이십구 절 말씀을 주목해 보십시오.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하늘의 날과 같이 영원히 빛날 다윗의 후손. 그 말씀이 누구로 성취되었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오늘 마지막 기도 제목은 영원한 언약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기억하게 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영원한 언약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기억하게 하소서. 우리가 이 구약의 인물들보다 더 은혜 받은 이유, 더 하나님께 사랑받은 이유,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오직 누구에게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께 있습니다. 위임 목사님께서도 주일에 설교하셨지요. 우리에게 문제가 보일 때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바라봐야 하는 줄 믿습니다. 어제 우리 교회에 청구동 어제 교, 어, 오후에 청구동 주민센터 동장님, 또 복지팀장님, 복지담당 주무관님들이 오셨습니다. 작년 겨울 따뜻한 겨울나기 성금 등 우리 교회에서 지역을 위해서 많이 지원한 일들에 대한 감사패를 전달해 주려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김영희 장로님께서 지역봉사 위원장으로 또 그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이런저런 서로 감사와 덕담이 오고 가다가 우리 김영희 장로님께서 교회 안 다니시는 동장님, 주무관님에게, 우리 복지팀장님은 다니세요. 우리 동장님, 주무관님에게 넌지시 그러시는 겁니다. 아니, 제가 교회 다니는 게 너무 좋아서 권면드리는 말씀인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려울 때 힘들 때 하나님을 붙드는데 믿지 않는 분들은 그럴 때 의지할 분, 의지할 분 없어서 어찌하실지, 네, 그런 생각이 든다. 교회 와서 하나님 꼭 믿어보시라. 너무너무 좋다. 네, 제가 <laughs> 허락도 안 받고 지금 말씀하고 있, 말씀드리고 있는데, 네, 틈새를 놓치지 않고 네, 전도의 손길을 펼치시더라고요. 물론 그 후에 이제 제가 아이고 이제 시간도 많이 되셨는데 이제 이제, 가, 이제 가실 수 있도록 이제 정리했습니다만, 참 장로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아름다우시다, 너무 멋지다 제가 느꼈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시는 그 모습이 그저 좋더라고요. 저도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엔 얼마나 더 좋으셨을까요? 맞습니다. 어려울 때, 힘들 때, 또 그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들려 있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세상 사람들은 알 수 없는 밭의 숨기움과 같은 보물을 파내어 가진 이들이 바로 우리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 그리고 오늘 말씀과 같이 인자하심으로 또 신실하심으로 정말 성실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언약을 성취하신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성실하심을 기억하시며 보물을 품은 자들답게 살아가시고 또 그 십자가 복음의 보물을 전하시고 누리시는 우리 모든 신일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첫 번째로는 앞서 나눈 기도 제목과 같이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나도 날마다 신뢰하며 찬양케 하소서 기도하시고, 설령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래도 찬양하게 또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 영원한 언약 대신, 언약의 성취 대신, 하나님 사랑의 확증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오늘도 기억하게 하소서, 내 안에 품게 하소서 기도하여 주시고, 내일도 거룩한 주일 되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준비하며 나아가는 모든 사역자 직분자들 위해, 특별히 신일 깔끔이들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 또 마지막 장로 삼 차 선거 앞두고 있습니다. 또 끝까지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 또 말씀 준비하시는 우리 위임 목사님을 위해서 또 각자의 모든 기도 제목들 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